포켓몬 유나이트.
바둥바둥? <laughs> 아, 진짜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잉어킹? 근데 처음에 이거 막 바닥을 막 뛰어다니는 거? 좀 불쌍해. 얘 입장에서는 죽기 직전인 건데, 그죠? 아, 하나는 주겠지, 진짜로. 아, 그렇지. 됐어. 다, 다 가져가는 줄 알았네. 욕심쟁인 줄 알았어, 저 마잉맨. 님들아, 아, 제발 한 골만 넣을게요. 한 골만, 한 골만, 한 골만 넣고 갈게요. 더 이상 욕심도 안 부릴게요. 한 골만, 제발, 진짜 한 골만. 욕심 안 부릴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피카츄 일렉, 일렉트릭 네트 조심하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쉽지 않네, 확실히. 아, 저 피카츄 저거. 오케이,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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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막타, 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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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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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아, 이런 씨. 어, 맘이 왔다, 맘이 왔다, 맘이 왔다. 아, 붙지마, 붙지마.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네. 아, 탈버가 아까 탈버 써버리는 바람에, 아, 탈버 쓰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거 완전 기회였는데. 탈버 바둥바둥 콤보였으면은 무조건 먹었거든요. 어, 아, 피카츄 각이었는데 저것도. 탈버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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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모 내꺼. 그렇지. 뒤졌다. 내 시대가 도래했다. 아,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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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이, 야, 이, 생각보다 멀리 안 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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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멀리 갔네? 마뮤가? <laughs> 생각보다 멀리 갔네? <laughs> 화면 보면서 할 걸 그랬다. 한번 붙을 줄 알았는데, 가는 척 하면서. 그래도 막타 오지게 쳤죠? 아, 이거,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이것들 봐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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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드 치킨. 치킨, 일로와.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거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치킨아. 양념치킨 만들어 버릴까 보다. 좋았어. 스택 좀 쌓을게요. 아, 스택 좀 쌓을게요. 진짜 제발. 오케이. 아, 좋았어요. 요즘에 자주 쓰는 거? 그냥 뭐 딱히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조합 맞춰서 하는 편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조합 맞춰서 하는 편인데 밸런스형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탱커나. 조합 맞추다 보니까 탱커를 좀 많이 하게 되고. 아, 이거, 이거 다 먹고 하자, 다 먹고. 이거 스택 쌓으세요. 스택 쌓으세요. 마이맨 스택 쌓아, 스택 쌓아. 스택 쌓아. 그렇지.
오케이. 나 눈치 빨랐지? 마임맨? 고맙지? 아, 이제 그냥 너 무시하고 그냥 꿀렀으면은 너 스택 두 개 못 쌓는 건데, 어, 특별히 스택 쌓게 해줬습니다. 아, 좀 죽어, 죽어. 그렇지. 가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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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빨리빨리 님들아 좀만 버텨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마임맨 어디가? 번치코 저거 막네. 좋았어. 와뮤 잡으러 간다. 와뮤, 와뮤 사냥을 나간다. 가자. 아, 피카츄! 피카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젠장. 아, 이걸 못 잡네. 안 돼! 어, 살았다, 살았다. 씨. 와, 뛰어오르기 쉴드. 시로, <laughs> 뛰어오르기 쉴드 폼 지렸고요. 뛰어오르기 쉴드 때문에 살았다. 와, 겨우 살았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방송? 한 사십 분 전부터 했습니다. 갸라 버프 먹고 심하게 세진 느낌도 있다고요? 그치, 갸라가 이게 세요. 세긴 세 확실히. 이 근딜 평타, 그 무지성 평타 딜러끼리 맞다이 뜨면은 갸라도스 이길 수 있는 애가 거의 없죠. 한 칸은 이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렇게 번치코도 저거 죽기 일보 직전이고. 뭐 잠깐만, 뭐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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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아, 저 야무지게 도망치네 저것들. 아, 둘 다 킬 딸 수 있었는데. 일단 궁 찼으니까 글레이시아가 여기 지켜주나? 그러면은 올라가서 어? 어? 번치코? 어? 번치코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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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아, 씨, 피카츄밖에 못 때렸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렇죠. 나이스. 한 사 연속 킬한 것 같은데? 나이스. 개꿀이죠? 나 오 연속 킬 지렸죠? <laughs> 어어어어 잠깐만, 알았어. 이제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적당히 빠질 줄 알아야 돼. 너무 무리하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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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텐데. 마스카나 일 대일 안 될 텐데, 갸라도스한테. 이놈 자식이. 그래도 어떻게 pentakill 했네. 나이스. 좋았다. 이래서 갸라도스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최강 갸라도스. 이거 어 파비콜이 남아있잖아. 아응, 맛있어. 뭐야 이거 마스카나 너 안된다니까. 평타 평타 <laughs> 대결 안된다니까. 아, 자꾸 달라붙네. 제가 마스카나를 여러 번 해봐서 알지만 갸라도스랑 붙으면 마스카나가 져요. 게다가 심지어 최근에 마스카나 공격 너프도 먹어가지고 더 이기기 힘들어졌죠.
개꿀. 아, 좋아. 근데 뭐다? 방심하지, 방심하면 안 된다. 이거 뭐 뛰어오르지 않았냐 방금? 어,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야야, overheat 뭐, 뭐, 뭐. 아, 안 무섭죠? 안 무섭죠? <laughs> 아주 그냥 꽁지 빠지게 도망치네. 아이씨, 저거 글레이샤 우리 팀이었잖아. 너무 무리하지 말고 여기까지만 적당히. 뭐야 이거. overheat를 아까부터. 아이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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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피해주고. 일로 오세요. <laughs> 개꿀 개꿀. 아, 좋습니다. 아, 앙 맛있어. 앙 맛있어. 아, 궁극기 겁나 잘 들어갔죠? 아, 너무 맛있어요. 아, 봤어요? 그 번치코 뭐 하려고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도망치는 거? 그냥 overheat charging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그냥 도망쳐. 아, 이왕 차징한 거 그냥 끝까지 좀 차고 가지. 어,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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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어, 누구, 누구야? 우리 팀? 누가 들어갔어? 저거는 먹어주고 에레키는 오케이. 우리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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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그냥 에, 저기 레쿠자 칠 이유가 없죠? 이거 자, 잠깐만요. 이거에서 죽는 거 안 좋은데? 아무리 그래도 야야야 이거 이거 들어가자. 저거 들어간다. 저거 들어간다. 개꿀 백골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좋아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얘들 무서운데? 저거 무섭게 오는데? 어? 어어어어어 어어어 어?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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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피카츄야 피카츄야 피카츄만 잡아 피카츄만 잡아. 아이씨, 어떻게든 잡았다 피카츄. 씨. 그렇지. 와, 돌아가 돌아. 어, 왬이 없네? 아, 여기 있네. 와, 근데 이거 나 삼십 초 큰일 났네. 버틸 수 있냐? 삼십 초만 버텨라. 위에 위에 좀 막아주고. 백도 백도 조심. 아, 이걸 여기서 닌텐도는 여기서 찍을 수가 없어. 죽으면은 찍을 수 있나? 어, 찍을 수 있네? 지금 처음 알았어. 원래 찍혔나? 항상 안 찍혀가지고 맨날 나 왜 안 찍혀 맨날 이러는데 찍히네? 찍, 찍히네요. 안 찍히는 줄. 에이, 님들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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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 야, 안돼 번치코. 아, 야야야야야, 야. 음, 아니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 알 수 있을 것 같다. 알았다. 모르긴 개뿔 몰라. 알아, 알아. <laughs> 무조건 알아. 야, 저거 막아봐. 번치코 좀 막아봐. <laughs> 번치코. 아, 진짜 열받네. 아, 진짜 열받네. 아, 아, 저걸 못 버티네. 아, 오늘 방송에서 레만게임 벌써 두 번째다. 벌써 두 번째네. 몇 판을 했다고 벌써 두 번째야. 와, 진짜. 와, 이거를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이래서 이 게임의 유일한, 아, 유일한이 아니고 이 게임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 게임을 이탈하게 만든 이유가 이거예요. 여러분 인정하시죠? 이 포켓몬 유나이트의 이탈률, 가장 많은 이탈률의 이유, 이거예요. 제가 몸소 보여드렸습니다. 망게임이란 소리를 듣는 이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빡치고 핸드폰 던지고 닌텐도 던지게 하고 하게 만든 그 이유, 바로 이겁니다. 너무 킹받죠? 야, 이거를 마지막에, 하, 씨, 내가 죽으면 안 됐었어 거기서. 아, 그냥 도망쳤어야 되는데 싸우지 말고. 어쩔 수 없지 뭐. 괜찮아요. 이거 그냥 유튜브에 올릴게요. <laughs> 그래도 갸라도스 재밌게 했으니까 유튜브에 올리, 올리면 되지 뭐. 저도 상관없어요. 재밌었네요.